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 아침 긍정확언 일 일차입니다. 벌써 이제 아침 해가 밝아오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이십 분, 십오 분, 십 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한 일곱 시 정도만 해도 어둑어둑 했는데 벌써 금세 해가 떠오르네요. 아침 긍정 확언을 하고 오늘 하루도 힘차게 가자! <clears throat> 일. 많은 사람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. 이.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. 삼. 잠시 보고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. 사. 다시 또 보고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. 오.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다섯 번씩 외친다. 회사에 출근해서 아침, 아침 이 시간에 좀 일찍 출근했습니다. 그래서 차를 주차하고 일하기에 앞서서 저희 회사의 미션, 핵심 가치, 행동 양식 이런 것들을 한번 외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최고의 기술과 경영 역량을 바탕으로 인류의 보다 나은 생활을 선도한다. 역시 큰 기업으로 가기 위해 노력하는 회사는 역시 인류애를 사회에 공헌하는 이런 것들을 목표로 계속해서 꾸준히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. 미션, 최고, 혁신, 책임, 신뢰 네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. 최고, 끊임없이 학습하여 어떠한 상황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경쟁력을 만든다. 글로벌 마인드로 세계를 개척한다. 혁신, 부가가치 없는 모든 일을 제거한다. 긍정의 마인드로 새로운 가능성에 도전한다. 책임, 주인의식을 가지고 주도적으로 일한다. 몇 번이든 시도하여 악착같이 해낸다. 신뢰, 사실과 원칙에 입각하여 투명하고 공정하게 일한다. 서로 존중하고 협력하여 행복한 일터를 만든다. 오늘 하루도 힘차게 힘차게 가자!